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하루 평균 19억 잔, 1초로 환산하면 초당 21,990잔이 판매되는 전 세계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음료가 있습니다. 바로 코카콜라죠. 코카콜라는 음료 업계의 부동의 1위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무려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코카콜라와 콜라 전쟁을 벌여온 브랜드도 있죠. 펩시인데요. 단 한 번도 코카콜라의 시장 점유율을 넘어서지 못했던 펩시가 한국이라는 카드를 꺼내들며 그 격차를 무섭게 좁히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놀라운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펩시의 로고가 태극무늬와 닮은 덕에 한국인들에게는 국내 기업으로 종종 오해를 받곤 했습니다. 한국과 한국 문화가 널리 알려지며 이 태극무늬를 알아보는 세계인들이 늘고 펩시는 한국적으로 보여진다는 점을 마케팅 포인트로 삼았습니다. 게다가 K-팝의 뜨거운 인기를 이용해 브랜드 인지도를 한 단계 더 완벽 상승시켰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4월 국내 펩시를 담당하는 칠성음료는 대한민국 문화에 대한 존중의 의미를 담은 펩시콜라 대한민국 컬처 에디션을 한정적으로 출시했습니다. 펩시콜라는 2016년부터 한정판 에디션을 선보이며 매년 소비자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해왔는데요. 2020년도에는 다양한 문화를 존중한다는 새로운 펩시 슬로건에 맞춰 한국의 대표 문화를 선정해 한정판 패키지를 선보인 것입니다. 음료의 패키지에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인 한글, 고구려 사신도, 민족 고유의 흥이 담긴 풍물놀이, 탈춤 등을 모티브로 한 감각적이고 세련된 일러스트를 담아냈는데요. 이 아기자기한 일러스트는 한국인들의 눈길뿐 아니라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 펩시의 인기를 제대로 급상승시킨 건 따로 있었는데요. 한국 펩시콜라는 이 특별 에디션 제품 출시와 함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다른 인기 문화 콘텐츠 K-팝과 연계한 펩시 글로벌 K-팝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다채로운 장르의 K-팝 아티스트들이 각 콘셉트에 맞춰 새로운 음악을 발표하는 프로젝트였는데요. 한국 펩시는 한국인들이 이번 한정판 에디션 출시를 시작으로 자랑스러운 우리 문화를 펩시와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펩시콜라가 이렇게 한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자국의 문화를 사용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데요. 놀라운 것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이 한국 문화 공식을 똑같이 사용한다는 사실입니다. 아시아는 물론 칠레에서도 글로벌 고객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펩시는 한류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펩시 아시아 태평양 수석 마케팅 책임자 살만 버튼은 아이돌 블랙핑크를 아시아 태평양 홍보대사로 임명함으로써 K-팝으로 본격적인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그는 블랙핑크는 이번 프로젝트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라고 말하며 블랙핑크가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했던 수년간의 근성과 끈기는 그들을 스타덤에 오르게 했고 그것은 바로 젊은 세대에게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그들의 우상을 본받도록 영감을 줄 수 있는 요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아가 젊은 세대들에게 그들만의 꿈을 찾도록 격려하고 그들이 알지 못했던 내면 속의 힘과 대담성을 찾을 수 있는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이번 캠페인의 주제인 사랑하는 것을 위해 모든 것을 하라는 블랙핑크가 스타가 되기까지 한 각고의 노력과 일맥상통한다는 점에서 이 한국의 K-팝 그룹이 펩시 브랜드를 완벽하게 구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펩시는 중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등 다양한 아시아 국가에서 출시되고 있는 블랙핑크 펩시 한정판 제품은 현지 소비자들에게 엄청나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으며 특정 블랙핑크 멤버의 상품을 구하기 위해 여러 편의점을 돌아다니는 사람 또한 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태국 현지에서 도심 곳곳에 설치된 대형 광고물을 보면 블랙핑크의 인기와 그 홍보 효과를 실감할 수 있는데요. 태국 펩시는 블랙핑크 개인 멤버별 제품 디자인을 만들어 공개 중인데요. 태국 펩시 계정의 페이스북 생방송을 통해 현지 한 대규모 지하철역의 모습을 상세히 전했습니다. 영상 속 치롬역과 인근 지하도는 펩시 제품을 홍보하는 블랙핑크 사진으로 도배된 상태였으며 개찰구를 지나면 블랙핑크 등신대 입간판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수백 개의 댓글이 달리며 관련 게시글들에는 제품 구매를 인증 사진들이 다수 올라오기도 했는데요. 구매 후에도 뜯을 엄두가 안 나 못 뜯고 있다는 팬들이 많다고 하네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예 K-펩시라는 이름을 사용하여 펩시를 홍보하는 광고를 제작한 국가도 있었는데요. 전 세계 네티즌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이 광고는 바로 남아메리카의 칠레의 펩시 광고입니다. 펩시콜라 칠레는 작년 말 K-펩시라는 제목의 뮤직비디오 형식의 2분 30초짜리 광고를 공개했습니다. 광고 속에는 5명의 칠레 보이그룹이 모델로 출연해 춤과 함께 노래를 부르는데요. 이 그룹의 이름이 바로 K-펩시입니다.
Hey, here we are. 플로우를 보여줄게. 우리 함께 세상을 바꿔. 우리 같이 마셔. 어디로 가나는 알아. Everybody party. 우릴 막지 못. Everybody knows that
한국 가요에서 영어를 종종 사용해온 것처럼 스페인어와 영어 가사와 더불어 한국어 가사로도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자주 나오는데요. 전체 가사 중 무려 절반이 넘는 분량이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어 발음도 매우 또렷하고 정확하게 잘 부르는데요. 작년에 이미 450만 조회수를 넘어섰고 1만 개가 넘는 댓글이 달릴 정도로 네티즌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K-펩시라는 이름의 그룹을 전면에 내세우는 마케팅은 칠레에서도 매우 놀라운 일이었는데요. 펩시가 후원하는 칠레의 K-팝 그룹이라는 독특한 컨셉과 구조의 이 그룹이 나온다고 했을 때 걱정과 의심을 하는 네티즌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뮤직비디오형 광고가 공개되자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싱글을 내주세요. 다른 새로운 그룹들이랑 다르게 K-펩시는 K-팝에서 영감을 얻은 그룹이므로 당연히 좋은 반응을 얻었네요. 좋은 프로젝트를 잘 시작했으니까 계속해주세요. 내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멋지게 나왔고 개인적으로 이 음료를 좋아하지는 않지만 가끔씩 사서 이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사람들을 지원해야겠어요. 와, 이거 쩔었다. 고백할게. 이 영상에 중독되어서 계속 보고 싶은 느낌이야. 언제 다른 버전 나와? 아직 완성된 앨범은 없는 거야? 라며 멋진 영상과 K-팝 그룹을 쏙 빼닮은 이 K-펩시에 감탄을 하는 네티즌들이 많았는데요. 다음 노래, 다음 영상을 기대하는 네티즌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또 K-팝은 최고의 음악이다. 칠레가 K-팝을 잘 수용했어. 펩시 감사합니다. 이 그룹이 얼른 더 많은 노래를 내기를. 누가 펩시 안 좋아한다면서 왜 자꾸 사? 라고 물어보면 넌 이해할 수 없어 라고 대답할 거야 라며 K-팝의 홍보 효과를 톡톡히 인증하는 네티즌들의 댓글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당 광고 영상은 업로드 후 2주 만에 100만 뷰 목표를 달성했고 펩시의 K-펩시 밴드를 발견하라는 총 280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광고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근래 칠레의 10대에서 20대들은 한국과 한국 문화, 즉 한국 음식, 드라마, 아이돌 그룹, 언어, 한국인 등 한국과 관련된 모든 것에 관해 관심이 아주 많다고 하는데요. 2010년 전후부터 칠레에 소개된 한류는 현재 대규모 팬층을 형성하고 있는데 특히 블랙핑크와 같은 한국 아이돌 그룹에 대한 인기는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러한 인기가 우리나라 한글 학교로도 이어져 칠레에서 한국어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다고도 하네요. 그룹 K-펩시의 한국어 발음이 이렇게나 좋은 것도 그 때문일까요? 프로젝트성 그룹인지 앞으로도 비슷한 활동들을 할지 또 앨범까지 낼 것인지 등 이 칠레의 K-팝 그룹에 대한 궁금증이 쏟아지는 상황에서 펩시의 마케팅은 대성공을 한 것 같은데요. 코로나로 인해 코카콜라와 펩시 모두 실적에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펩시는 다양한 마케팅을 통해 빠르게 매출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블랙핑크의 인기에 힘입어 최근 더욱 많은 탄산음료 실적을 내고 있다고 하니 한류의 힘을 빌리기로 한 펩시의 선택, 탁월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재미있는 것은 라이벌인 코카콜라도 이에 지지 않기 위해 한국 카드를 꺼낸 것인데요. 코카콜라는 글로벌 캠페인의 공식 CM송을 방탄소년단과 콜라보해 진행했습니다. 지난달 코카콜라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Turn Up Your Rhythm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는데요. 영상에는 리듬을 즐기며 코카콜라를 마시는 전 세계인이 등장하는데 이때 사용되는 음악이 바로 방탄소년단이 부른 것이라고 하네요. 코카콜라 관계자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은 이번 캠페인과 관련해 코카콜라와 글로벌 계약을 맺고 CM송 콜라보레이션 형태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처음으로 런칭된 이 캠페인은 이후 다른 국가에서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펩시 대 코카콜라의 대결이 블랙핑크 대 방탄소년단의 대결이 되면서 K-팝의 인기만 더 높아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거대 글로벌 기업들이 한국의 스타들을 놓칠 수 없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트위터에서 2018년 K-팝과 관련된 대화는 무려 53억 건 이상, 또 K-팝 아티스트와 팬들 사이의 실시간 질의응답 세션인 블루룸은 2018년 K-팝 트위터 블루룸당 평균 100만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그야말로 K-팝 스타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엄청난 파급 효과를 지닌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기업이 그들을 섭외해 브랜드의 성장을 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펩시 대 코카콜라의 대결, 두 공룡 기업의 경쟁에 등장한 한국 카드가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러한 기업 경쟁이 계속되어서 한국의 많은 아티스트들이 세계 시장에서 승승장구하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